갑자기 방송을 켰냐면 제가 이제 요즘에 방송을 많이 못했잖아요. 그 이유가 제가 이제 곧 한국에 갑니다.
그때 우리 처음 만난 그 계절, 음, 따스한 햇살과 함께 찾아온 우리 그 순간 너와 나의 맘속에 무언가 터져나왔던 걸 느꼈지. 그해 우리 만난 그날로 돌아가 그대와 함께 걷던 그 길을 다시 걸어보고 싶어. 시간은 흘러가도 그대 생각에 그날의 추억들이 눈물 되어 흐르네. 어제도 오늘처럼 그대 생각에 음, 밤새도록 눈물 흘리며 잠들지 못해. 음, 그대 모습, 그대 눈빛, 그대 목소리 모두 다 기억해버린 걸까. 그해 우리 만난 그날로 돌아가 그대와 함께 걷던 그 길을 다시 걸어보고 싶어. 시간은 흘러 우후후, 우후, 우후. 그해 우리 만난 그날로 돌아가 그대와 함께 걷던 그 길을 다시 걸어보고 싶어. 시간은 흘러가도 그대 생각에 그날의 추억들이 눈물 되어 흐르네. 어제도 오늘처럼 그대 생각에 밤새도록 눈물 흘리며 잠들지 못해.
그대 모습 그대.
바람에 실려 떠나는 꿈, 우리 이야기를 길을 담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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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별빛이 비치는 밤 너와 나 함께한 순간 작은 행복들이 모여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 사랑과 이별의 감정 우리는 함께하며 견뎌내. 행복과 슬픔을 만끽하며 우리의 인생을 채워나가. 바다가 부르는 소리 우리의 꿈을 안아주네. 가슴 깊이 피어나는 감정 우리를 더 가깝게 이어주네. 사랑과 이별의 감정 우리는 함께하며 견뎌내. 행복과 슬픔을 만끽하며 우리의 인생을 채워나가. 바다가 부르는 소리 우리의 꿈을 안아주네. 가슴 깊이 피어나는 감정 우리를 더욱 가깝게 이어주네. 사랑과 이별의 감정 우리는 함께하며 견뎌내. 행복과 슬픔을 만끽하며 우리의 인생을 채워나가. 함께 걷던 그 길을 기억해. 웃음과 눈물 함께 나눴던 날들. 친구야 너와 함께라면 어디든 좋아. 햇살 가득한 날에 뛰어놀던 우리 별이 빛나는 밤에 이야기 나누던 우리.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을 우리의 우정, 서로의 손을 꼭 잡고 힘들 때마다 위로해주고 함께 울고 웃으며 추억 쌓아가요. 우리는 영원한 친구.
In the still of the night, I think of you. My heart beats with every thought of you. You're the one I can't let go. In your arms, I find my home. Love, sweet love, it's you I'm dreaming of. Every moment with you feels like a gift from above. Forever and always, you're the one I adore. In your love, I find my forevermore. Find my forevermore, the more. Through every storm, you're my guiding light. In your eyes, I see the stars align. With you I'm whole, with you I'm complete. In your love, my heart finds its beat. Love, sweet love, it's you I'm dreaming of. Every moment with you feels like a gift from above. Forever and always, you're the one I adore. In your love, I find my forevermore. In your arms, I feel alive. With you, I soar and thrive. A love story written in the skies. In your love, my spirit flies. Love, sweet love, it's you I'm dreaming of. Every moment with you feels like a gift from above. Forever and always, you're the one I adore. In your love, a love story in every storm. You're my guiding light. In your eyes, I see the stars align. With you, I'm whole. With you, I'm complete. In your love, my heart finds its beat. Love everyone, sweet love, it's you I dreaming of. Every moment with you feels like a gift from above. Forever and always, you're the one I adore. In your love, my finds its beat. Every wall, it's you I Dreaming of every moment with you feels like a gift from above. Forever and always, you're, you're the one I adore. In your love, my heart finds its beat. Love is you are dreaming of every moment with you feels like a gift from above.
삼월 이십일 전후로 한국에 음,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물론 많은 저의 구독자가 있진 않지만 그래도 소수의 그 저를 이제 제가 생방할 때 주로 오셔서, 어, 저와 이야기를 나누시는 몇몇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일단, 음, 그 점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었어요. 왜냐면 또 궁금해할 수 있잖아요. 얘 갑자기 또 왜 안 나타나니? 아, 뭐 그럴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어, 일단은 제 요 근래 여행을 좀 다녀왔고요. 어, 그 다음에 제가 앞으로의 계획, 이제 또 한국 가서의 또 계획이 있을 거예요. 제가 뭐 이것저것 또 해야 할 것도 많고 좀 많이 바빴어요. 그래서 지금 삼월달 이제 솔직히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앞으로는 게임을 뭐 당분간 예전처럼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마 방송을 자주 못한다는 점? 하지만 이제 그치만 뭐 계속 여행 다니고 계속 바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버워치라든지 뭐 간단한 팰월드 정도 가끔 제 건물 짓는 뭐 게임이 중요하다기보다는 같이 이제 소통하실 때, 어, 볼 수 있을 정도? 그리고 한국에 도착하면 아마 이제 제가 어디서 거주를 하고 어디서 어떻게 지낼지 이런 것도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뭐 계획 같은 것도 같이 부모님하고 상의를 하고 또 세우고 뭐 이래야 되기 때문에 사실 정신이 조금 많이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어, 짧게나마 이렇게 영상을 급하게 찍게 됐습니다. 제가 어제 여행에서 돌아왔거든요. 그래서 어제 돌아와서 어제 짐 풀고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어, 루비와 산책하고 그대로 지금 그대로 그냥 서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한국에 도착해도 제가 뭐 바로 방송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어, 물론 한국에 딱 발 듣자마자 제가 유튜브로 라이브를 켜서 물론 방송을 하겠지만 라이브를 하겠지만 뭐 이렇게 게임 방송 같은 거는 바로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단지 먹방이라든지 한동안은 그런 종류의 방송을 먼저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일단 그래도 아직은 시간이 남았으니까 짧게 짧게 제가 상, 생방으로, 어, 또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하고도 소통, 소통을 하면서 제가 하지만 뭐 바로 바로 한국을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짧게나마 게임을 할 때, 생방을 킬 때 여러분들하고 또 나의 계획이라든지 앞으로 어떻게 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리고 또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지만 뭐 대체적인 그냥 입국 날짜는 삼월 이십일 전후다. 그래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한국에 계신 요즘에 근데 한국 상황이 되게 좋지 않아요. 저도 잘 보고 있는데, 어, 상당히 막 괴로운 일들, 안타까운 일들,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지만 그래도 한국이 좋습니다, 여러분. 빨리 다들 모두 정신 차리고 <laughs> 다시 나라가 바로 섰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 그리고 생방할 때 만나요. 아, 여러분 그러면 조만간 저 생방할 때 만나요. 그때 또 저의 계획들 하나씩 이야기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조만간 생방에서 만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